<laughs> 아이, 더러워. 재밌어요?
네.
<laughs> 네.
갑자기 졸리네요. 저 먼저 잘게요, 파파.
네. 네. 아, 나 자야겠다. 아, 아, 졸려. 아, 추워. 이불 잘 덮고. 이불. 아, 이불, 이불 덮고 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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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껌을 뱉고 자야겠네. 아, 아, 아. 어? 어? 껌, 껌, 껌.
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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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어, 껌이야.
와!
아, 왜?
<laughs> 껌이 여기 가방에 묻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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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라.
<laughs> 됐어요.
아,
껌 씹은 후에는 꼭 종이에 싸서 버려야 돼요.
자, 이제 껌 따먹기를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쳐서 이렇게 해서 떨어뜨리는 거. 아싸! 자, 내 거. 이거 탑쌓기 할래요?
네?
네. 자, 일단 다 뜯어요.
일단 이거 다
편의점에서 이거 만 원어치 샀는데, 우와, 꿀맛!
양띠?
되게 신기하네요.
어, 되게 아, 아.
아이, 왔다. 사과 냄새인데? 어, 와우! 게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작은 것도 있네요, 보니까.
점점점 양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양이 많아지네요, 보니까. 아, 근데 냄새가, <laughs> 냄새가 조금 지독해지기 시작했어요.
오! 오.
이거는 시크릿 쥬쥬, 시크릿 쥬쥬.
네.
음. 쿠키런?
싫어?
쿠키런은 뭐예요?
그거 싫어? 몰라요?
판박이 아닌가? 아, 판박이!
우와, 깜빡이!
우와, 이거 판박이네. 이따, 이따 한번 해봐. 조금. 와, 이거는 좀 크네. 이거 왔다. 착각하지 마. 내가 좋아서 주는 건 아니야? 공부할 땐 공부만 해? 왔다로 친구 추가. 응. 아, 어, 이거는,
되게 솜사탕 맛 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 탑을 한번 싸볼게요.
어떻게 해요?
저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요? 그래요, 젠가처럼.
네. 프리스에서 이거 나눠 씹을까요?
네?
나 나눠 씹어.
저는
응. 아, 나눠 씹어.
아, 뭐예요?
아, 나눠 씹으라죠. 여기 나눠 씹을까? 혹시 풍선껌 불 수 있어요?
풍선껌이요?
풍선껌이야. 아우, 턱이 벌써 아프네.
풍선 불어보세요. 그게 뭐예요?
풍선! 풍선!
아! 안 부러지는데? 네, 그러면 손으로 뜯으세요. 그냥. 네, 다 넣은 거 같죠?
네.
아, 냄새 맡아봐요. 냄새 한번 맡아봐요. 아, 무슨 냄새. 아.
음.
아.
뭐예요? 무슨 냄새나요?
자, 이제 프리티에스더 한번 갈아볼게요. 좀 갈게요.
꽤 예쁘다, 색깔이.
근데 이게 튀네요. 뭉쳐서 한번 씹, 씹어볼게요.
네. 근데 이거 뭉쳐지나요?
뭉쳐질 것 같은데, 보니까. 주먹밥 만들듯이.
네, 주먹밥 드릴게요. 오, 뭉쳐졌다.
네, 씹어야 돼요. 먹으면 안 돼요. 삼키면 안 돼요.
네?
하고,
아니에요. 이거 그냥 후라노맛?
후라노바? 후라, 후라노바? 후라보노 아니, 후라보노?
네, 후라보노맛 아니에요.
후, 후라보나? 한번 먹어볼게요.
뭉쳐졌어요. 뭉쳐졌어요. 이거 보세요.
왜? 파파는 프리티에스더. 아우, 파파는 못 먹겠네. 아유, 아우, 어때요, 맛이?
많이 맛있나요?
아, 그래요? 무슨 맛이에요?
어휴, 뱉어야 되겠다.
<laughs> 뱉어요.
어휴.
뱉고 와요.
아유, 아유,
아, 친구들, 맛은
아우, 맛있다. 아우, 아유, 아우, 아우, 아우.
<laughs> 맛은 맛은 나쁘진 않은데 저희도 못 먹겠어요. 캐리, 캐리어 장난감의 엘리 언니 같네요.
그거 아니에요. 요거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 왜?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세요. 아니에요. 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또 떼어놔요.
네. 아, 아, 이걸 떼어내고, 어. 이걸 한 다음에, 자, 이걸 놓고,
공결로 그으세요.
안 되는데요? 왜 안 돼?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laughs> 아, 아, 친구들 이거, 아, 이렇게 했어. 뒤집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자, 사이다로.
다시 하고.
이렇게, 우와, 어, 신기하다. 자,
음.
됐어요?
주지입니다.
네.
자,
자, 한번 해볼게요. 쿠키런.
이렇게. 자, 동전, 동전!
동전.
뭐예요?
짜자잔! 짠! 와!
귀여워.
와! 한번 해보세요. 프리티에스더. 이거 되게 재밌네. 판박이. 와! 됐어요?
우와!
와.
아빠! 됐, 아우, 어떡.
와, 친구들 진짜 재밌어요. 이게 껌 씹는 것보다 판박이 하는 게 훨씬 재밌네, 이게. 갑니다.
아빠, 이거.
네. 아, 하나, 둘, 셋. 와! <laughs> 와!
음. 좋아!
와!
오늘은 한번 껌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즐거웠어요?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프리티에스더는 더 재밌는 껌으로 찾아올게요.
껌으로. 안녕!